아, 녹화 안 하고 있었네. 아니야, 녹화 안 하고 있었네. 여러분들 이거 예, 서버 좀 날라가지고 약간 나도 몰라 여기 어딘지. 나도 앞에 하나도 안 보여. 나 땅속에 박혀있는데? 아, 이거 버그 많게. 거기서 일직선으로 파보셈. 아, 네, 아이템. 아이템 근데 이런 게 조금 있구나. 여러분들 이게 유튜브 분들을 위해 설명해 드리는데요. 이게 약간 서버가 이게 게임이 업데이트 되면서 서버가 좀 백업되면서 아이템도 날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예, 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어제 뭐 레벨은 그대로예요. 근데 그래서 그냥 레벨이 그대로인 다행히 그대로니까 뭐 아이템만 빠르게 주면은 상관없다 생각합니다. 원래 레벨만 있으면 되는 게임이니까요. 이 게임은 자원은 모으기 쉬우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가자. 어차피 녹화할 것도 없다고요? 아니야, 녹화할 거 있어요. 가죽 나왔다. 부싯돌 캐자 이제. 녹화할 거 있어. 유튜브 게임즈 채널에 올리면 얼마나 좋아하는데. 이거 왜 점화시키고 있던 거야? 님 주위에 콤비 두 마리 있어요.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화살 만들어 가야지. 화살 만들고 애를 좀 키웁시다. 블랙베리가 좀 문제인데 생각해보니까 자갈이 여기 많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멜리님 픽스아카 안 하냐고요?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그냥 이거, 아, 이거 뭐냐? 순서가 어떻게 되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게임즈 인기 없다고? 아니에요. 없는 편은 아니야. 볼 사람들은 봐요. 왜 오라 한 거야? 뭐 주게? 뭐 주려면 빨리 말하시오. 이게 아닌데. 아이, 저리가. 오케이. 왜 그리고 게임 없냐고. 백업 됐어요, 서버. 뭐야? 초기 양초 모자? 뭐야 이게?
나 머리 뭐 달렸는데? 겁나 밝아진다고? 뭐 생각해보니까 그러네? 오, 머리 양초 박아놓은 거구나. 참 별나요. 그냥 광질부터 할까요? 뭐 딱히 뭐. 근데 왜, 아이고 순서가 어떻게 했더라? 돌 다음에 바로 구리였나? 그래, 그럼 구리 캐러 가자. 다행히 레벨로 날라간 건 없어. 구리 캐러 가야 돼. 설마 이거 구리 캔 맵까지 날아간 건 아니겠지? 아, 그대로 있겠다, 구리 맵. 근데 이대로 파놓은 거 보니까 내가 좀 지난 거 같은데? 난 구리 몇 번 발견했는데? 뭐야, 비켜요. 내려가. 얘들 별거 아니야. 그냥 겁나 뛰면 됨. 이거 보이지도 않네. 근데 내가 너무 밝은지, 내가 너무 밝아가지고 주위가 안 보여, 주위가. 오케이. 크테라 키우자고요. 키우려면 좀 시간이 걸립니다. 기다려주세요. 네, 여기. 뭐야. 아, 내가 못 캐지? 뭐야, 슬라임 있다. 조심. 무시하자, 무시. 내가 광질을 어디서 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솔직히 이런데 몬스터 잡고 다닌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. 밝긴 한데 내가 너무 밝아서 주위가 안 보여. 반딧불이가 갑인 것 같다고요? 그러니까 눈 아프지 않아요? 그래, 반딧불이가 갑이야. 밝긴 한데 너무 막 약간 밀집돼서 밝다 해야 되나? 너무 한 곳만 밝으니까 더 보기 힘들어. 좀 캐면 나온다고? 오, 야, 요런 데, 여기 새로운 데 찾았다. 새로운 데 찾았습니다. 이 계단 만들자. 뭐야 이거, 석탄? 아니네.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어, 뚫릴 뻔했다. 아! 오케이. 오, 뭐야, 꽃이었어? 광물인 줄 알았는데. 이거 근데 떨어진 게 약간 너무 위험한데? 아, 뜨가! 뭐야? 나 떨어졌는데 <laughs> 안 아프네? 뭐야? 얘 박쥐 별거 아닙니다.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집 쪽으로 가서 돌 쪽으로 막 일자굴 파는 그런 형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몰라. 님 알아서 해보쇼. 나는 저번에 했던 방식으로 할게요. 님은 새로운 방송을 구사해봐. 아니, 방송이래. 새로운 방법을 구상해봐. 아, 뭐야. 오케이. 뭐야, 나 레벨 왜 한 거임?
오케이. 아, 아우, 오케이. 몇 시까지 할 거냐고요? 보통 10시 반에서 끝납니다. 더 할 때도 있고. 그 전에 끈 일은 대부분 없어요. 왜냐면 제가 지각 때문에. 아이씨. 동굴에서 흙 캐다 보면 나오지 않냐고요? 근데 이 맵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이게 업데이트 다 안 되어가지고 좀 찾아보다가. 님 잠시만. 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! 역병 준비! 레벨 40이야. 저거 못 잡아. 아이! 왜 나 쫓아오는 거야? 걔가 왜 날 쫓아오는 거야? 어, 나만 쫓아와. 아이씨, 뭐야. 어! 아! 어, 못 쫓아온다. 다행이다. 왜 나만 쫓아오는 거지? 아니, 잠시만. 왠지 피했다가 더 위험한 곳을 발견한 것 같은데. 뭐야, 저거 왜 죽었어? 오닉스가 누구야? 저거 썰렸는데? 야, 이거 새로운 몹 좀 생겼나? 약간 처음 본 애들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길부터 찾아야 하는데 여기 어디냐? 갑자기 짝 까먹었네. 길을 까먹었어. 어? 지들끼리 싸우기도 하는구나. 방금 좀비랑 박쥐랑 싸우면서 박쥐가 졌어. 텅치 텅치 쫓아오고 있다. 어! 에! 오케이. 못 쫓아오겠지? 그런 컨트롤로 날 못 잡는다. 이쪽으로 갔었다. 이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돌면 되겠죠? 오케이, 여기 맞네. 석유 슬라임? 저는 얘를 잡았던 기억이 좀 나는데. 난 약간 목마르네. 광질을 오래 못하겠어. 잡자고? 못 잡아요. 저거 잡으려면 창질 한 60번 해야 됨. 빨리 감사합니다. 레벨 올릴까? 매일 체력 올리던 참이었으니까. 아, 이거 레벨 곡괭이, 아이, 구리 곡괭이, 구리 나오면 좋겠네. 바로 아래로 내려갈까요? Y 10인데 여기 이제 12 보이죠? 온도 아래 왼쪽 위에.
곡괭이가 너무, 뭐야? 무슨 광물? 못 캐는 광물? 너무하네. 아, 구리 나오게 해주세요. 아니, 구리가 제일 흔해야지. 왜 구리가 안 나오는 거야? 마인크래프트도 보세요. 이거 왜 안 깨져? 이건 뭔 돌이래 이거? 마인크래프트만 봐도 철 겁나 발견하기 쉬운데 이게 철이라고요? 그래? 나중에 가서 캐야지 뭐. 아, 돌곡괭이 실화냐? 뭐 이건 뭐요? 이건 은인가? 더 밝네. 아, 왜 구리가 안 나오는겨? 구리가 제일 잘 나와야지. 좀 이상하다니까요? 아, 그럼 곡괭이라도 좀 괜찮게 해놓지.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이게 그게 없어요. 내구도. 그나마 한 번 만들면 평생 쓸 수 있긴 해. 근데 평생 쓰긴 싫다. 저 Y4인데 Y 몇 가지? 마이너스까지 있나? 방금 보니까 좀 더 내려갈 수 있지 않았어요? 뭐야, 없네? 못 내려. 뭐 안 캐지네. 뭔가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쵸? 아래 내려갈수록 좀 약간 구리 같은 게 막 간단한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. 나 올라갑시다. 그게 정답인 것 같네요. 오케이. 길이 어떻게 됐더라? 왜 이렇게 안 보이냐 갑자기? 너무 안 보이는데? 여기 있다. 오케이, 여기가 계단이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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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오케이. 일단 물이 부족합니다. 배고프기도 하고요. 모닥불에 고기 좀 꺼내서 먹어야 되겠어. 저분 뭐하길래 경험치 취득한대? 아니, 계단 같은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. 올라가는데 너무 힘들어.
초보자의 초원. 물이랑 고기 좀 챙겨서 다시 들어가죠. 뭐야, 이 혼자 잡은 거야? 뭐 잡은 거야? 잘했네. 아, 이 겁나 튼튼했는데. 우리 막 기른 것도 많았고 좀 셌는데. 뭐냐, 왜 여기 무엇? 고기는 11개면 되겠죠? 물도 먹자. 오케이. 이게 뭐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보인다고요? 그러니까 무슨 마인크래프트 마냥. 아, 공룡도 날라감. 레벨만 안 날라갔어요. 이상하죠? 화살 만들어야지. 이게 부싯돌을 빨리 캐려면 구리곡괭이를 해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캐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구리부터 발견하려 했는데 구리가 워낙 안 나오네. 이게 고기 하나 먹고. 오, 알이다. Oh my god. 예. 알은 배고픔을 채워주기 때문에 챙길 수 있으면 챙길 겁니다. 바로 먹어버리기. 좋아. 안녕. 헤헤헤. 한 요런데? 요런데 캐면 나오지 않을까요? 요런 데를 일자로 파보자. 일자로. 그래, 뭐 좀 나오네. 근데 이거 못 캐는데. 아, 저번엔 구리 엄청 쉽게 얻었는데. 아, 구리 날라간 건 좀 에바 아닙니까? 근데 아이템이 날라가지만 않았어도 좀 괜찮을 텐데. 이 물리 엔진이 좀 특이함. 아, 드릴 연료 어떻게 채우냐? 드릴, 갑자기 드릴 생각나네. 아, 드릴 연료 어떻게 해나 봐보자.
캐니스도 안 걸려. 잠을 수가 없어. 설마 아직도 나 찾아다니는 거냐? 어, 뭐야! 안 돼! 안 돼! 죽는다! <laughs> 우리 공룡 죽는다! <laughs> 위에서 몇 마리가 데이트하고 있는 거야. 오! 거북선이 다 잡았네? 오, 거북선 세다. 오, 센데? 거북선? 역시 이순신. 와, 이 덕분에 고기도 많이 얻고요. 거북선, 탕탕. 볏짚이랑 부싯돌 좀 캐죠. 연료는 슬라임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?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동의하는 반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지. 뭐야, 왜 이렇게 잡아놨냐, 애들. 가줄래? 지금 별로 기분이 안 좋거든? 뭐 쫓아오나 했더니 여기였구나. 아! 아! 이거 모닥불 만들라 했는데, 화살 만들어버렸네. 아씨. 부싯돌이 좀 정상적인데 좀 깔려있으면 안 돼. 뭐야. 아, 딜로포 형님. 예, 딜로포 형님. 어허, 딜로포 형님. 뭐야, 이게 왜 안 맞아? 오씨. 오케이. 별것도 아닌 자식이. 형님은 무슨. 됐다. 모닥불을 왜 이렇게 저렇게 멀리다 설치해놓은 거요? 뭐야.
고기 많이 구워둘 테니. 오케이. 맞아, 드릴. 드릴 챙기고요. 이 연료가, 아, 그냥 이거 그냥 내려 찍어도 그냥 쓸 것 같은데. 탄약이 없다고? 연료 부족한 거 아니야? 왜 탄약이라 또? 석탄, 드릴을, 석탄을 연료로 사용한대요. 석탄? 석탄도 본 적도 없는데. 이거 애초에 구리를 캐고 철을 캐야지 석탄을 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드릴 보급템에서 나왔어요. 여기 보급 은근 짭짤한데 생각보다, 그쵸? 맞아, 내 반딧불이. 내 반딧불이 죽었어. 다굴빵 맞아서. 여기 한 마리 남아있네. 네, 석탄 봤죠? 근데 안 캐졌어요. 근데 애초에 아래에서 구리 본 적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땅 파다가 나온 게 구리여가지고. 이게 애초에 그 다음에 광물도 많이 막 석탄 연료 같은 거 빼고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한 번 만들면 끝나니까. 내구도는 평생이고. 그래서 막 이렇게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구리가. 구리도 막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용도로, 그런 용도로 있지 않을까요? 오케이, 안녕히 가세요. 구리가 나왔으면 좋겠구만요. 님 구리 Y 매스에 나오는 건 그런 건 모르죠. 네, 상자에 있는 아이템이 다 사라졌어. 구리다! 아, 나왔다! 네, 안녕하세요. 그래, 내 예상이 맞죠? 요런데 나온다고. 제가 마인크래프트 그냥 짬으로 그냥 5, 6년 한 거 아닙니다. 뭔가 마인크래프트 다이아몬드 나온 거보다 더 기쁜데? 녹색 광물이나 안 캐지는 광물들은 마법 지팡이로 캘 수 있다고요? 아, 미친 혼종 게임. 저랑 한 가지만 했으면 좋겠다.
좀 한 가지만 했으면 좋겠어. 어, 뭐야? 구리 겁나 많이 나오네. 이 기운이 죽었어. 뭐야, 석탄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? 뭐, 좋지만. 42개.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, 이런 건. 좀 좋은 일입니다. 근데 캐는 게 좀 암이다. 마법사라면 재료 극혐이라고요? 마법 지팡이가 애초에 그게 뭐요? 이거? 빵빵빵! 이거? 처음 본 거밖에 없네. 어? 저 원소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? 나무랑 나무통인가? 구하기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 다이아곡갱이로 흑요석 캐는 느낌이라고? 약간 비슷하네요. 좀 많이 빡치네, 캐는 게. 구리곡갱이로 구리 안 캐지냐고요? 설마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죠? 구리곡갱이 만들어서 이거 빨리 캐라는 생각. 아, 그게 더 낫겠네요. 오케이. 깡깡 소리가 좋아 촬영하다고. 취향이 독특하시네. 뭐 다리 왜 이렇게 밝냐? 뭐야? 석탄 어디서 났어?
이제 석탄 좀 꺼낼게요. 석탄 아까워. 내가 구리 좀 나눠줄 테니까 석탄 6개 주실 수 있음? 말이 없는 걸 보니 감사하군요. 오! 이야! 스샘 어디서 났어? 석탄? 한번 그대로 가보자 이거. 한번 써보자. 우와! 지름. <laughs> 잠시만, 장난 아닌데 이거? 이거 안 캐지네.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약간 기대 이하인데? 캐진 속도는? 돌만 빨리 캐져. 좀 뭐야? 뭐야 여기? 석탄인가 이거? 철이네? 노다지야 여기. 뭐야? 석탄이다. 오, 석탄도 있다. 게이득? 잠시만, 게이득인데 드릴? 드릴 개 좋은데? 이렇게 노다지로 나와버리면은. 여기 안녕하세요. 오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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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랴. 오, 개 좋아. 보급품 하나로 역전했네. 근데 이런 거 안 캐져. 왜 저런 거 안 캐지는 거지? 오케이. 와, 뭐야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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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아, 캘 거 겁나 많네. 야, 석탄 벌써 40개 발견했어. 대박. 완전 좋네 드릴. 효율도 좋고. 대박. 순식간에 부자 됐는데? 야, 야, 또 발견했다. 와, 대박. 드릴 개꿀. 두 칸씩 봐줘. 근데 안 캐지는 게 좀 있다. 오, 뭐야 이건? 처음 보는 광물. 방금 이거 철인 줄 알았는데 이게 철 아니었잖아요. 은이네. 은은 어디다 쓴대? 그러니까 이걸로 부싯돌 캐면 좋겠다. 석탄은 뭐 이제 걱정 없을 것 같고. 오, 레벨업 겁나 빨리 되는데 이거? 애초에 겁나 캐니까 레벨업도 잘 되네. 이 마법 지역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뭐 왜 이렇게 많아? 방금의 곡괭이와 비교하자면은 사이다네요. 사이다. 다 깼다. 길 못 찾는 거 아니냐고요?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. 구리 말고 철로 바로 갈아타도 되겠는데요? 철이 좀 있어가지고 구리도 좀 필요 없어. 이거 드릴 들고 한번 광질하러 가보자. 통통.